멀럭 방송을 항상 보며 트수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방송 보고 있어. 앞으로도 좋은 방송해줘. 멀럭 아저씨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그래도 삼수, 삼수를 한 사람들이 보통, 그니까 재수 삼수 하면은 엄청 그 뭐랄까? 되게 그, 그 시간, 공부의 시간을 투자한 것보다 다른 데미지를 입어. 뭔가 자존감이 깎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되게 막. 근데 이분은 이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 되게 다행이네요. 그리고 어차피 뭐 결과가 좋다고 하시니까. 뭐야. 맞아요. 군, 군대 출신이 되게 많네요. 여기 한 최소한 지금 세 명이 있지 않나요? 군대 출신이든 아니면은 현역이든 최소한 세 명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이 시간에만. 근데 우리나라 군인이 짜증나긴 해. 대우도 족같고 심지어 국민들의 의식도 족같아. 군인이라고 해봤자 막 나라를 지켜주는 그런 영웅 같은 느낌의 이미지가 아니잖아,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미지가 개판이라. 대우도 더럽고.
딴딴딴딴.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새벽에 취향 맞는 <laughs> 방송을 틀어주는 감사합니다. 사연 받아라. 왜 이리 보내는데 에러가 나냐. 음, 이름은 딱 봐도 익명이지? <laughs> 이름이 김익명이네. 뭔가 주제가 추라이 추라이이고 뭔가 다 어려운 것만 나온 것 같아서 나도 추라이 한 걸 말해보고 싶어서. 사실 나도 이십 대 후반까지는 비행기를 타본 일이 없고 학교 수학여행으로 제주도 간 거랑 친척분들 급히 배워야 할 일이 있어서 중국 갔다 온 거 말고는 없었어. 내 인생에 해외여행을 가볼 거라고 생각도 못 해봤고 대항해시대 말고는. 아니, 이 가짜 쉐리가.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기회가 오더라. 유럽에서 살 기회가 온 게 시작이었어. 기간은 뭐 일 년 정도였는데 그 기간 동안 정말 뉴스로 사진으로만 보던 곳들을 갈 수 있었고, 음, 확실히 해외를 실제로 가본다는 것은 다르더라. 그리고 그 후로 매년 해외여행을 한 번씩은 꼭 하고 있어. 새해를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맞은 적도 있었고, 일본을 북해도부터 큐슈까지 한 바퀴 돈 적도 있었고, 눈 뜨고도 단 한마디 읽을 수 없는 글자가 가득한 나라를 돌기도 했고, 미국이 아니라 미국에서 티비로만 보던 메이저리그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기도 했고, 결심하고 나가기 어렵지 해외여행은 막상 가보면 다 갈 수 있더라. 결국 돈이 문제지만 어떻게든 조달을 할 수만 있다면 일본이라도 한번 다녀 나갔다 오길 추천해. 마 이러면 채팅창에 다 김환자로 까는 말로 도배가 되겠지? 다들 <laughs> 새해 장초 새벽부터 인생을 떠올리면서 고민 고민하지 말고 한숨을 내뱉지 말고 유쾌하게 살 수 있도록 힘내자. 팟바. 팟바? 트바.
나도 여행을 다니고 싶었는데 내가 말했었나요? 그 친구가 그 장기 이식을 받는데 그거 수술 다 끝나면은 걔랑 같이 그 일본에 갈 생각이라고. 근데 걔가 수술이 원래 작년에 이미 했어야 되는데 이월에 안 돼. 이월에 하면은 아마 봄이 와서 좀 따뜻해지면은 여행을 갔다 오지 않을까 싶어요. 걔가 그 일본어를 잘해서 걔 일본에서 일하다 왔었거든. 그래서 걔를 데리고 이제 가이드를 맡기는 거지 난. 여행 캠방 같은 게 몰라? 또 부려먹는 거야. <laughs> 아니 뭘 또 부려먹어. 내가 뭐 비행기 값도 다 하고 그럴 건데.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그지? 맛있는 것도 먹고. 어쨌든 다음 사연입니다. 떼껄롱님이 보냈네요. 새해 사연이야 멀럭킹. 안녕 멀럭킹. 인터넷에 글 쓰는 것도 겁내는데 용기 내서 사연 보내봐. 내 사연은 연애 상담이야. 사실 상대는 날 남자친구라고 생각한 적이 없으니 연애가 아닌가? 여튼 상대랑 나는 반년 가까이, 반년간 거의 동거에 가까운 생활을 했어. 하지만 서로 사귄다는 사이는 아니고 친구 이상 연인 이하랄까? 잘 이해가 안 되면 미드 같은 데 나오는 양키식 프리한 관계라고 생각하면 돼. 상대도 외국인이고 여튼 나는 처음 여자랑 연애 같은 걸 해본 거라 남녀 관계도. 그 이상의 감정을 가졌고 완전히 연인 사이가 되고 싶었지만 상대는 그런 마음이 없었지.
결국 잠시 따로 지낸 동안 상대에게 남자친구가 생겼고 난 이런 날이 올 줄, 올 걸 알고 있었지만 받아들이기 힘들더라고. 여기까지가 지난 이야기고. 지금 여자 쪽은 나랑 여전히 친한 친구로 지내고 싶어해. 자기는 언제나 마음이 열려있으니 내가 괜찮아지면 대답해달라고 보낸 메시지에 거의 한 달째 답을 안, 안 하고 있어. 내가 마음을 결정해야 하는데 여전히 갈팡질팡이야. 친구 사이를 유지하기엔 내가 너무 멘탈도 약하고 쓰레기라 용기도 못 내겠고 그냥 완전히 작별을 하기엔 이 친구가 날 이렇게 가까운 친구로 생각해주는데 너무 미안하고 이대로 그냥 메시지를 씹고 있는 게 최악이겠지? 뭐 대신 결정해달라는 건 아니고 아무한테도 털어놓지 못해서 이렇게라도 어디에 이야기하고 싶었어. 이제 새해니까 나도 그만 마음의 결정을 하고 답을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용기 내 답할 수 있게 응원해줘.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도 방송 잘 부탁해. 이게 몰라요. 이미 한 달이 지났다고 하니까 나 같은 경우랑 좀 다른데 나는 좀 뭐지? 이럴 때는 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초갈 코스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제발 하지 말고 약간 어른스러운 척을 그 있잖아. 어른스러운 척. 대충 뭔 소리인지 알겠죠? 그냥 자기 감정이 잘 정리가 안 됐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그런 척을 하면은 사람이 막 알아서 그 회로를 돌려가지고 진짜 그런 것처럼 막 느껴진다니까? 그냥 뭐 그런 거지. 심적으로 이게 있어. 그러면은 이거는 마치 그런 문제야. 졸라 세게 한 대 맞을래? 아니면은 조금씩 계속 맞을래? 근데 나는 졸라 세게 한 대 맞는 게 더 취향이 맞아. 그냥 화끈하게 한번 데미지를 팍 받고 말지. 뭔가 막 계속 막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고 그, 그런 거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데미지 한번 훅 들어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말을 못하겠다, 니들. 애초에 뭐 좋은 친구로 지내요. 좋은 오빠로 지내요. 그냥 이대로 지내요. 그런 소리 듣고 그렇게 지낸 사람 있냐? 그렇게까지 쿨했으면 이제 와 진짜 쿨하다 하겠지만 그냥, 그냥 어, 좋은 친구로 지내자, 좋은 선후배 관계로 지내자라고 얘기하고 좋은 선후배로 가는 게 아니잖아. 그냥 그렇다 대충 치는 거지. 응? 대충 그런 거지 뭐. <laughs> 이제 그런 거 들으면 이제 쿨한 척 오키 오키 이러고 <laughs> 마는 거지 뭐. 오키, 응, 오키도키. 어? 네, 그렇습니다. 좋아요. 이제 시간이 슬슬 다섯 시쯤에 와우에 접속해볼까요? 안녕 멀럭 정유년 버전. 안녕 멀럭. 먼저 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새해 복 많이 받고 멀박이들도 새해 복 많이 받아. 크리스마스 때 곧 아홉 수에 서른 직전이 온다고 한 말이 엊그제 같은데 결국 새해가 됐지만 여자 손은 못 잡아봤어. 대신 그 손은 종이와 연필을 잡고 멀럭의 상상하려 그려봤었지. 어, 일단 그 그림에 대해선 미안해. 어제 삼십일 일 역시 이십사 일 이브 때와 마찬가지로 토요일이라 저녁 여섯 시 때부터 레이드를 뛰었어. 뛰다가 저녁 열 시쯤에 이걸 왜 하고 있지 하고 뭐 중도에 나가면 분배금 못 드려요라는 말을 뒤로 하고 약속이 있다고 하고 죄송하다고 게임을 껐어. 약속이 있었을 리가 있나.
뭐 불알 친구의 음료수 한 잔 하고 게임방 가자는 약속이 있었지. 작년과 다를 바 없이 잉여로운 삶. 새해 멀럭 방송을 보고 있으면서 뭐 새해 다짐이라고 이런 말 하는 게 웃길 수 있겠지만 올해는 뭐라도 해보려고 해. 아르바이트부터라도 다시 시작하고 정말 하루 십 분 아니 삼십 분이라도 운동을 해보려고 해. 또 또 또 말만으로 끝나지 않았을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그럴 거야. 그래야겠지. 여튼 넋두리를 또 두서없이 늘어놓았네. 강원도 춘천의 박지우와 전국 그리고 해외 멸박이들. 새해에는 정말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도 그랬으면 좋겠고. Happy New Year. 추신 멀럭킹 상상도는 비슷했어. 아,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적어도 눈, 코, 입은 있어요. 안녕하세요. 늦은 것 같지만 사연 한번 보내봅니다. Happy New Year 멀럭형. 저는 학교를 마치고 해외에서 가이드 일을 하고 있는 아주 평범한 흔히 말하는 가짜입니다. 멀럭 방송을 보게 된 계기는 문명식스가 처음 나온 날, 나온 날 문명을 하는 스트리머를 찾아보다가 처음 보게 됐는데 사실 처음엔 사실 멀럭의 방송보다는 방송을 보고 있는 진짜분들의 도네가 너무 재밌어서 계속 찾아서 보고 있습니다. 항상 생방은 아니지만 지난 영상으로나마 다 챙겨보고 있어요. 해외에서 일하기 때문에 부-, 요즘 한국은 어떤지 뉴스, 뉴스로만 보다가 이런 인터넷 방송을 보니 항상 재밌는 것 같습니다. 방송을 하면서 분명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방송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도 항상 건강하시고 이천십칠 년에도 즐거운 방송 부탁해요. 추신, 해외라서 도네 같은 건 못해드리겠지만 한국에 가게 되었을 때 기회가 되면 밥이라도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이씨, 뿔체리가 밥을 사드린다고 기회가 되면은? 응? 뿔... 뭐 기회가 되면 밥 사주세요. 네, 웬만하면 내가 사주지. <laughs> 시청자를 만나면은 얻어먹겠냐? 어? 평소에 받아먹는 게 얼만데.
딴딴딴 딴. 음, 음. 갈, 갈비값, 갈비값, 갈비값은 안 돼. 갈비값은 안 돼요. 사연입니다. 존경하는 멀럭킹님, 저는 오늘 병무청에서 신검 편지가 온 올해 스무 살 되는 멀박입니다. 오늘 젊은 친구들이 많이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멀럭방송은 엑스컴 투를 할 때 처음 봤는데 그때 풍호의 뎀프시롤이 가장 감명이 깊었습니다. 전 와우를 고삼 때 알게 되었습니다. 구월 일일날 삼 일 무료 이용권을 줬을 때 시작했는데 삼 일만 하고 끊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수능 전날까지 아제로스에서 시간을 허비했고 애초에 공부도 안하고 게임만 하는 놈이라 수능 망쳤습니다. 게임을 접하지 않았다면 제가 공부에 노력을 했을까요? 후회는 들지 않지만 미래가 걱정됩니다. 대학 원서를 넣어야 되는데 수시 정시 둘 다 모두 <laughs> 와우 유물역과 바꿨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뭐라 말할지도 모르겠고 선생님은 어떻게, 대충, 어떻게든 아무 대학이나 보내려고 하고, 그래서 전 일단 군대로 빤스런을 하고 군대에서 공무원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스무 살이라 얼마나 어려운지 실감이 안 나지만 부모님 모시고 살려면 도전해봐야겠죠. 투수들 보면 대부분 컨셉질 기만자 같은데 부럽습니다. 저도 제발 컨셉질 기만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지켜보겠습니다. 멀럭킹. <laughs> 뭔 유물력은 영원해. <laughs> 유물력 확장팩 나오면 쓰레기야. 어? 군대 갔다 오면 확장팩 나와 있으려나? 어쨌든 쓰레기라고. 유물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업적이 영원하지. <laughs> 그래, 업적이 영원해. 업적은 영원합니다, 여러분. 유물력은 쓰레기지만. 그러니까 업적을 올리세요. 유물력이 아니라. 아, 그리고 장난감도 영원해. 장난감이란 탈 것, 그런 걸 모으세요.
<laughs> 뭐 어쨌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공무원 공부 같은 거 있잖아. 가볍게 시작하려면은 시작을 하지 마. 그게 내 유일한 충고입니다. 그게 안 돼서 힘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다 그래 멋모르고 하거든. 난 나이가 젊으니까 상관없어. 멋모르고. 근데 가볍게 시작하는 게 아니야. 진짜 남는 게 없거든. 실패하면. 시도해서 실패했을 때 남는 게 없는 거는 시작할 때 신중하게 해야 돼. 신중하게 자신을 잘 평가해보고 내가 그만치의 노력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군대에서 뭐 공무원 공부를 해? 그런 군대에서 뭘 어설프게, 차라리 군대에서 뭐 책이나 많이 읽어요. 군대에서 공부를 해서 남는 거 있긴 한데 공무원 공부 같이 좀 넓고 큰 거는 도움이 안 돼. 힘들어. 애초에 그렇게 어설프게 하는 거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냥 책이, 책을 읽는 게 훨씬 나아. 야, 나도 공부를 군대에서 하는데 실패했어. <laughs> 진짜 징한 놈 아니면 안 돼. 나, 나도 도저히 못 해먹겠더라고. 평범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그런 건. 군대는 그냥 몸 건강히 살아서 나올 생각만 해요.
좋아요. 다음 사연입니다. 새해 사연. 냥꾼협회 전국. 전국 냥꾼협회군요. 왜, 왜 이거 밖에, 밖에 있을까, 이게. 이게 마지막 사연이 되겠네요. 일단은. 새해에도 멀럭의 멋진 목소리 들으며 많은 정마들의 사연이 나오길래 나도 한번 보내보려고 적어봅니다. 수많은 정마들과 달리 나는 프로그래밍에 엄청 관심이 많았어. 본격적으로 접해본 건 고등학교 때지만 그 전에 중학교 때도 관심이 있고 그래서 책을 사서 보곤 했어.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귀여워. C 언어 소스를 메모장에 쳐놓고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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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걸 어떻게 실행시키지? 힝 하고 그냥 따라하다, 따라치다가 관둔 기억이 있네. 아, 아키에이지 평화시간 됨 빵빠이. 여러분, 아키에이지 전도에 실패했으니 에이오엠에서 봬요. 오홍홍. 좋은 사연 감사합니다. 자, 이제 워크래프트의 세계로 따라, 떠나볼까요?